안녕하세요. CTN Developer 시리즈 Discovery Bot을 통한 손쉬운 자동화 프로세스 발굴 소개 및 데모 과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교육 과정에서는 자동화 프로세스를 조금 더 쉽게 발굴하고 관련된 그런 작업들을 손쉽게 진행할 수 있는 Discovery Bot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와 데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Discovery Bot이라고 하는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리기 전에 이 제품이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일단 배경 소개를 드리는 게 좀 우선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발굴하고 그걸 자동화까지 이끌어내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이제 진행해야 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개발자분들이 어떤 프로세스를 이미 다 알고 계신 상황에서, 그러니까 문서 작업이나 관련되어 있는 그런 디테일한 정보들에 대한 수집이 다 끝나 있는 상태에서 개발을 하기까지 드는 노력이 30% 정도라고 하면, 사실은 이 자동화 수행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작업들, 예를 들면 어떤 프로세스를 갖고 저희가 자동화를 하면 될지, 이 자동화가 충분한 ROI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프로세스가 충분한 가치가 있어서 이걸 갖고 개발자분들한테 충분한 데이터들을 줘야지 이제 개발자분들도 그 화면을 보시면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문서가 될 텐데요. 그런 문서들을 보면서 이제 작업을 하게끔 돼 있는데, 이 작업들까지 하는 일련의 모든 작업들을 사전에 진행해야 되는데요. 그런 작업들이 사실 70%에 육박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사전 투자 작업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사전에 예를 들면 뭐 자동화를 대상으로 담당하고 있는 팀에서 인터뷰를 하셨던 분들도 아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하는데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건 아마 그런 분들은 알고 계실 건데, 그 부분들, 사전에 투자해야 되는 시간과 노력들을 어떻게 보면 Discovery Bot이 최적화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사실 Discovery가 나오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현업 사용자분들, 실제로 일을 하는 사람들, 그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프로세스 분석가라고 하는 개발을 하기 전에 이제 프로세스를 선택하고 이런 개발자분들한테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을 전달해주기 위한 프로세스 분석가라는 역할을 하고 계신 분과, 프로세스가 간단하면 사실 뭐 한두 번 정도의 미팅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복잡하고 거기에 따른 그 조건들이 굉장히 다양한 게 일반적인 프로세스들인데요. 그런 프로세스들을 사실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현업 사용자분과 프로세스 분석가분들의 굉장히 많은 미팅들이 생각보다 사전에 있죠. 그래서 Discovery Bot 사용 전에는 이런 과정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할 수밖에 없게 돼 있는데, Discovery Bot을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저희가 바라보는 관점에선 현업 사용자분들이 이런 discovery 과정들을 미리 사전에 정의를 해주시고 그걸 갖고 프로세스 분석가분들이 분석을 해서 최종적으로 개발자분들한테 자동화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전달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어떻게 보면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굉장히 단축할 수 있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상단에 보면 Discovery Bot 관리팀에서 이 관리자분이 인보이스를 예를 들면 처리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잠재적인 가치가 있는 대상 프로세스다라고 선정을 하게 되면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 녹화를 현업분들한테, 프로세스 오너분들한테 이제 요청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오너분들이 한 분이실 수도 있지만 뭐 한 분 이상일 수도 있잖아요. 이분들한테 전부 다 당신이 하고 있는 그 프로세스 방식대로 한번 녹화를 떠 주십시오 라고 하는 부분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A라는 분, B라는 분, C라는 분들이 각각 자기가 하는 스타일대로 업무를 녹화를 하게 됩니다. 이 녹화를 하고 난 이후에 이 화면에서 내가 어떤 의도를 했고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작동을 했습니다. 이런 값을 넣고 이런 클릭을 했던 이유는 이렇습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현업분들이 다 적어주게끔 요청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단계 단계별로 커멘트들을 다 달아주시게 되면 그걸 분석가분이 취합해서 통합하고, 그리고 ABC라고 하는 분들이 스타일이 다 다르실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가장 효율적인 부분이 어떤 걸지, 가장 안전하게, 가장 FM대로 하시는 분이 어떤 식으로 스타일대로 하시는 건지를 이 분석가분이 프로세스 표준화 작업들을 거쳐서 이걸 기반으로 ROI 분석을 해서 최종적으로 잠재 대상이었던 프로세스가 이걸 개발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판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을 하고 나서 만약에 이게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decision이 내려지게 되면 그걸 개발자분들한테 전달할 충분한 정보를 문서화를 거치게끔 되어 있고요. 문서화도 역시 Discovery Bot에서 자동으로 문서를 만들어주고 거기에 따라서 봇 전환까지도 해줍니다. 이 봇의 전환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기하다, 뭐 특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 봇의 전환에 대한 부분은 사실 뼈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발자분들이 역시나 관련되어 있는 디테일한 로직들은 저 문서화되어 있는 문서를 보시고 나서 역시 개발을 추가적으로 이제 넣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뼈대가 있고 없고는 꽤 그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뼈대를 갖고 봇을 수정해 가면서 만드시면 그만큼 작업할 수 있는 시간도 단축이 될 걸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개발자분들이 이런 봇 전환된 걸 갖고 완료하게 되면 프로세스 오너분들은 좀 더 스마트하게 지금까지는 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봇한테 맡기고 사람이 판단하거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스마트하게 어떻게 보면 근로자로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진행할 수 있을 걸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데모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Discovery Bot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프로세스라고 하는 서브 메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프로세스로 들어가게 되면 제가 하나 이미 영상을 하나 떠놨고요. 예를 들면은 Citizen Developer demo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잠재적인 그런 프로세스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요. 현업분들이 이 Start Recording 버튼을 눌러서 관련돼 있는 recording들을 다 떠주게 됩니다. 이걸 다 뜨게 되면 여기 이제 하단 쪽에 녹화를 시작하십시오 라고 하는 메시지 같은 게 이제 뜨게 돼 있고요. 본인이 하던 스타일대로 그대로 업무를 녹화를 떠주시면 됩니다. 녹화를 뜨고 이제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같은 화면으로 이제 다시 돌아오게끔 돼 있고요. 여기서 이 현업분들은 Edit My Recording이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시게 되면 실제로 내가 떴었던 영상들의 횟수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나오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일 첫 번째 떴던 요 87번 아이디를 갖고 있는 요 recording을 보게 되면 관련돼 있는 제가 했었던 스텝들이 전부 다 상세하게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이제 taskbar에서 어떤 것들을 눌렀는지 이런 부분들이 이런 흐름으로 전부 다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 화면이 정말 그 보안적인 이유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 Discovery Bot 팀한테 알려주면 안 되는 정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연봉 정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자동화하는 이유 때문에 뜨긴 떴는데 이거를 그 팀에선 알면 안 돼요. 예를 들면 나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스텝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런 케이스에는 뭐 스크린을 이런 식으로 차단한다던가 아니면 저희가 프로세스를 녹화를 뜨는 중간에 사실은 뭐 불필요한 작업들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세스 현업분들이 쭉 보다가 아, 이 작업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작업은 제가 의미 없는 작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스텝을 빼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delete 버튼을 눌러서 자기가 수정을 하고 그리고 이 스텝에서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를 작업을 넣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면 어플리케이션 선택 작업, 그리고 여기에 보면 어플리케이션 다 나와 있죠. 이쪽에 보면 뭐 창 전환 중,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구글에 가서 관련된 검색어 입력 창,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현업분들이 자기가 원하는 형태대로 스크린을 share 공유할 수도 있고 그 스텝을 지울 수도 있고 거기다가 이걸 왜 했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이 description 쪽에 이제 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이 뭐고 데이터가 어떤 것들이 있었으면 어떤 값들이 이런 식으로 타이핑이 됐었고 이런 것들도 다 recording이 다 떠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관련돼 있는 그 description이나 이런 부분들을 자기가 다 정제해서 최종적으로 아, 이 정도면 요 데이터를 갖고 분석하시는 분들이 알 수 있겠다라고 하면 현업분들의 마지막 스텝은 요 submit 버튼을 누르는 걸로 일단 끝이 됩니다. 요 submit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 누르기 전에는 사실 Discovery Bot을 담당하시는 팀이 녹화 뜬 걸 볼 수가 없습니다. Submit을 누르는 동시에 그걸 공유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래서 submit 버튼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누르고 나면 기본적으로 자기가 녹화 떴던 정보하고 이런 캡처 했었던 화면들 그리고 description 정보들이 같이 어떻게 보면 분석가라고 아까 제가 명명했었던 그분한테 전달이 되게끔 돼 있고요. 분석가분은 자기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면 분석가분은 이제 이 현업이 하나라도 전송을 하게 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이제 나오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Analyze Process라고 하는 메뉴가 뜨게끔 돼 있고요. 요걸 이제 누르게끔 돼 있으면 아, 지금까지 참여자가 몇 명이었으며 아까 제가 ABC 뭐 세 분이 다 보냈으면 이제 participant가 이제 세 명이 되겠죠. 전체적으로 평균은 프로세스가 몇 분이 걸렸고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려 있고 관련돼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은 뭐가 있으며 이런 식으로 관련된 정보들이 전부 다 상세하게 나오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별로 이 completion이라고 하는 지금은 이제 하나밖에 없어서 비교할 군이 없지만 두 개 이상이 되게 되면 여기에 이제 화면이 이제 쪼개지면서 관련돼 있는 그 화면들이 나오게끔 돼 있고요. Aggregate에 보시면 이제 현업분들이 녹화를 떠줬던 그 화면들을 전부 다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화면은 보니까 아, 이분이 어플리케이션 선택 작업을 여기서 했었구나. 뭐 여기에 보면 또 이제 쭉 이제 줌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아, 구글에 가서 관련된 검색을 입력을 했구나. 그래서 쭉 이제 보시면서 어떻게 보면 관련돼 있는 아, 이분이 이래서 이런 작업들을 쭉쭉쭉쭉 했구나. 그래서 ABC 예를 들면 세 분의 이런 데이터들을 쭉 확인을 completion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확인을 해 가면서 어떻게 보면 FM대로 정의된 프로세스들을 짜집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분 중에 가장 좋은 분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세 분에서 이분이 어떻게 보면 FM대로 회사에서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그런 검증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했고 이 부분은 뭐 비인원이 어떻게 보면 잘했고 해당되는 부분들을 여기서 이제 분석가분들이 분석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 확인이 되게 되면 관련돼 있는 걸 opportunity라고 하는 명명돼 있는 flow로 태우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citizen Developer demo OPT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명명되어 있는 opportunity를 이제 새로 생성을 하고요. 그 현업분들이 보내준 걸 기반으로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스텝이 예를 들면 세 분이 각각 하시는데 뭐 50만 원이 평균적인 이 프로세스에 대한 값어치다. 근데 자기가 봤을 때 분석가 분이시니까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분석가 분의 개인 의견이 이제 여기에 들어갑니다. Potential로 예를 들면 saving 될 수 있는 금액이 원래 드렸던 50만 원보다 예를 들면 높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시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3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Priority도 정해서 medium, high, low로 이제 정해서 이거를 opportunity로 전환을 하게 되면 이게 opportunity라고 하는 메뉴에 이제 떠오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opportunity로 가볼게요. 자, opportunity로 가보시면 여기에 이제 citizen developer라고 하는 opportunity가 이제 쭉 올라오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Discovery Bot 팀에서 이 관련돼 있는 프로세스를 최종적으로 이걸 진행을 할지 말지를 이 화면에서 이제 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문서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 단계에서 자, PDD라고 하는 이제 Process Define Document라고 하는 그 약자를 갖고 있는 버튼을 누르게끔 되면 아까 보신 화면들이 워드 파일로 이런 식으로 제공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opportunity는 뭔지, 뭐 ROI는 어떤 식으로 이제 산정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개발자분들이 이 문서를 보고 개발을 하실 수 있을 정도의 자세한 화면들, 현업분들이 떠줬던 화면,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분석가분들이 분석과 정제, 표준화 과정을 거치고 난 최종적인 버전의 이제 문서들이 이런 형태로 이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필요하면 이 문서를 갖고 현업분들하고 다시 한번 인터뷰 과정이 뭐 필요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완전 바닥에서 시작이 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insight를 갖고 현업분들하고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70%에 해당되는 사전 준비 작업이 굉장히 더 짧아질 걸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떠주게끔 돼 있고요. 이 화면에 기반해서 현업 사용자분들이 준 정보를 갖고 표준화된 프로세스가 봇으로 전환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뼈대 봇을 만들어주고 개발자분들이 그 뼈대 봇을 갖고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끔 되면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converting을 하게끔 되면 성공적으로 봇이 됐다라고 이제 전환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My Bots로 가게 되면 관련돼 있는 이런 상태들이 쭉 다 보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Citizen Developer Demo OPT라고 하는 task가 이제 생겼는데요. 여기서 이제 관련되어 있는 뼈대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고 여기서 이 뼈대를 갖고 개발자분들이 아까 만든 document를 기반으로 이제 만들 수 있게끔 제공을 하는 게 Discovery Bot의 기본적인 컨셉입니다.
이 Discovery Bot은 더 나은 어떻게 보면 기능들, 그러니까 사람의 어떻게 보면은 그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각종 다양한 기능들이 enhancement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machine learning 기반 그리고 AI 기반을 좀 더 가미를 해서 실제로 현업분들이 어떤 의도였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그런 기능들이 계속적으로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Discovery Bot이 현 단계보다 더 나은 버전으로 이제 갈 수 있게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자동화 프로세스를 좀 더 확산하고 좀 더 우리 회사에서 이런 자동화의 컨셉에 대해서 좀 더 고도화시키기 위한 사전적인 tool로 Discovery Bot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Discovery Bot 과정이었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